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이 잘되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로 십오 절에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 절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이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개명해 주시고 즉시 새 이름 이스라엘로 부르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개명하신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더라, 이겼음이니라. 이 장면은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대가족을 이루고 거부가 되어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사람의 모습을 한 하나님을 잡고 복을 주시지 않으면 떠날 수 없다고 씨름하다가 새벽녘에 하나님께서 졌다고 선언하시고 야곱을 개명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할 것은 이스라엘의 의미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구 절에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 말씀을 기준으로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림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을 뜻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의하여 지배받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법이 기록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 삼십이 장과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개명하신 이 두 말씀의 내용상 차이가 무엇이지요?
창세기 삼십이 장은 창세기 삼십이 장의 이스라엘은 야곱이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으면 놓지 않겠다는 간절함으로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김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오 장은 야곱이 이제 이스라엘이 되므로 이스라엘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으로 여기시겠다는 의미의 계명이고, 삼십오 장은 하나님 백성으로 인정하시는 계명입니다. 한편 신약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믿고 그를 주로 영접하는 세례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성도로 부릅니다. 하지만 세례받은 후 그의 삶은 아직 하나님 말씀보다 여전히 자기 지혜로 사는 모습입니다. 그것이 창세기 삼십이 장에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긴 야곱, 야곱과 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삼십이 장과 창세기 삼십오 장 사이에 있었던 일로 인하여 하나님 백성으로 여기겠다고 한 야곱을 하나님 백성으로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어, 사이에 있던 일의 영적 의미를 깨달으면 오늘날 세례받은 후 하나님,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이름만 성도로 불리는 사람에서 실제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나님 자녀로서의 성도가 되는 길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의 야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부르시겠다는 말씀과 복을 받은 후 형 에서와 화해했지만 그와 함께 고향 헤브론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방향을 서쪽으로 돌려 히위 족속의 땅에서 거주하게 됩니다. 그의 이런 결정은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과 동행하시며 지켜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여전히 믿지 않는 상태로서 자기의 지혜를 따라서 보다 안전하고 살기 좋은 곳으로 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재난을 만납니다. 히위 족장 하몰의 아들 세겜이 야곱의 딸 디나를 성폭행하는 일이 일어났고, 이에 분노한 야곱의 아들들이 하몰 일가의 남자들을 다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약탈합니다. 이에 주변의 다른 히위 족속에게 공격당할 것을 염려하며 근심 걱정을 할 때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하나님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 하셨을까요? 그것은 야곱에게 그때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곧 형 에서가 받을 장자의 축복을 속임수로 야곱이 받자 이에 분노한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할 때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을, 도움으로 밧단 아람에 사는 외삼촌 집으로 혼자 도망하게 됩니다. 그 외롭고 무서운 도망길에 야곱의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면 하나님은 야곱에게 너와 네 후손에게 땅을 주는 것, 복의 근원이 되는 것, 어디로 가든지 지키시는 것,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도록 인도하시는 것, 그리고 허락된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동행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꾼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오히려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먹을 것과 입을 옷을 주시는 것, 오고 가는 길에 지켜주시는 것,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야곱은 세 가지, 곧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 기둥으로 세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 또 십일조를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그러므로 서원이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요구사항을 제시하고 그 요구사항을 하나님이 먼저 이루시면 나 또한 약속한 것을 이행하겠다고 사람이 하나님께 제시하는 언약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자기가 요구한 서원 조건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셔서 밧단 아람에서 대가족을 이루고 거부가 되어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지만, 야곱은 서원한 것을 잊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고향 아버지 집으로 가지 않고 자기 지혜로 선택한 세겜으로 가서 그곳에서 재난을 만나 죽음을 두려워할 때, 그때 베델로 가서 제사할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 야곱은 그의 서원한 것을 기억하고 자기가 제시한 서원 조건을 하나님이 다 이루셨는데 자기는 서원한 것 자체를 잊고 또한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지 않고 다른 길로 갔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의 서원을 지키고자 베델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기 전 취하는 그의 태도를 보면 너무나 훌륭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로 삼 절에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야곱은 야곱 자신만이 아니라 가족과 자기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첫째로 이방 신상을 버리라. 둘째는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 셋째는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명령합니다. 야곱의 세 가지 조치는 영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곧 이름뿐인 성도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성도가 되려면 반드시 해야 할 조치입니다. 첫째, 나와 내 권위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으로 우상을 버리도록 해야 합니다. 야곱 일행은 모든 이방 신상들을 땅에 묻었습니다.
우상의 속성을 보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믿는 것이 우상입니다. 가령 주일 예배 대신 돈을 벌러 갔다면 돈은 그 사람의 우상입니다. 또한 결혼식과 같은 세상 일을 주일 예배보다 더 우선하면 그것도 사람을 중하게 여기는 우상을 버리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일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게 만드는 나의 생각, 곧 탐심과 정욕만족을 추구하는 자기 중심적 가치관으로 나의 유익을 기준으로 선악을 분별하며 유익한 것은 선하고 해로운 것은 악하게 여기는 사람의 실질적인 우상은 자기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을 버리는 일은 현대적으로 볼 때 나의 자기중심적 가치관에서 나오는 자기 지혜를 버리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선악을 분별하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씨름에서 이기던 야곱이 비로소 하나님께 짐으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라는 서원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둘째, 자기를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야곱 일행은 귀고리 장신구를 땅에 묻음으로 자기를 정결하게 합니다. 귀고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겉모습을 부하고 귀하게 보이고 싶은 부하고 부, 부하고 귀하게 보이고 싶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 장신구입니다. 그러므로 정결하게 하는 것의 영적 의미는 세상 사람들 앞에 나의 겉모습을 존귀하고 아름답게 보이려는 마음을 버리는 것입니다. 다만 나의 관심이 선하신 하나님께 향하는 것이 바로 정결입니다. 셋째는 의복을 바꾸는 일입니다. 의복, 의복이란 겉으로 보이는 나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가령 경찰복을 입은 사람은 경찰로 보입니다. 군복을 입은 사람은 군인으로 보입니다. 그와 같이 의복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의복을 바꾸는 것의 영적 의미는 예배자의 정체성이 나타나도록 삶의 모습을 바꾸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말로 내 몸의 안락과 쾌락을 위하여 선택했던 게으름이나 술, 담배, 게임과 같은 세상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으로 마음의 변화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마일리지와 같은 세상 유익을 얻으려고 예배에 참석하던 사람이 마음이 변하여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예배에 나오는 것이 바로 마음의 의복을 갈아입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야곱 일행은 모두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단을 쌓고 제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로 인정하시고 이스라엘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이 절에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약속하시자 야곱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향 헤브론으로 돌아갑니다. 그 후로는 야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베델에서 서원 약속을 지킨 후 야곱은 더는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이기는 야곱이 아닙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지 자기 지혜는 다 사라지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며 여생을 살아갑니다. 곧 자기의 서원을 지켜서 야곱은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여 하나님 중심 가치관으로 가, 가치관을 가진 성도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된 야곱과 그 일행의 모습을 보며 세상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야곱의 이야기에서 우리를 향하신 영적 교훈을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 말씀에 보듯이 사람은 항상 악한 계획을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 모든 것은 사람이 자기의 탐심과 육체의 정욕 만족을 위하여 판단하고 선택하는 자기 지혜를 따라 거짓도 참이라고 말하는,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입니다. 항상 악한 생각으로 자기의 탐심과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사람들을 로마서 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이 말씀은 죄의 종으로 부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탐심과 정욕 만족을 시키려는, 시키도록 죄가 요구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죄의 종이었지만 전도자에게 들은 예수복음과 예수님이 가르친 교훈을 마음에 순종함으로 비로소 의의 종, 곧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정리하면 누구나 세례를 받으면 하나님이 성경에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자녀로 불리게 되는 신분이 됩니다. 곧 창세기 삼십이 장의 야곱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부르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자녀로 인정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창세기 삼십오 장의 베델로 올라가는 야곱처럼 우상을 버리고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갈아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죄의 생명이 죽는 제사를 함으로 드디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교회에 출석하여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 성도가 아니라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을 버리고 사람 앞에 잘 보이려는 마음의 장신구를 다, 장신구를 다 버리고 자기 지혜로 살던 죄의 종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으로 예배하는 자, 정결한 마음으로 나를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마다 악한 것을 생각하던 나의 옛 생명이 죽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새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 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나의 자녀라 인정하시며 성경에 약속한 복들, 형통의 복과 영광스러운 부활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예배 때 듣는 하나님의 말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내 남편에게 복종하라. 내 아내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등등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들어도 자기 지혜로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이기면 이기며 사는 모습과 또 습관이 바뀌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로 불리기는 할지라도 아직 이스라엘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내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이 말씀에 약속한 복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야곱처럼 우상을 버리고 정결한 마음으로 새 의복을 입고 하나님 앞에 제사함으로써 이스라엘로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런 성도로 하나님께 인정받아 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